간주에서 내가 두 번째로 여러분에게 양념을 가르친다 했대이. 양념을 해야 돼요. 양념이 딴 게 아니고 아까 보셨죠? 양아치들 인사를 세 번 해야 됩니다. 끼룩끼룩은 안 할 겁니다, 우리. 자, 양아치들 이, 이, 이 걔네들은 덩치가 크니까 옷이 낀기. 그러니까 금마들은 인사하려면 뭘 해야, 뭐 앞에 이렇게, 이렇게 올려야 돼. 아, 내 옷이 껴 있어서 아프다. 행님, 시작. 행님. 이거를 해야 돼. 요거를 세 번 해야 돼. 다시 한번. 행님. 형님 아니야. 행님이야. 다시 시작. 오케이. 그냥 하면 안 돼요. 전주랑 간주가 똑같거든. 거기에 들어보면 전주에는 끼룩끼룩 소리가 나요. 갈매기가 끼룩 끼 깍 이렇게 하거든. 근데 우리 그거 하지 마. 우리는 전주부터 행님 할게요. 하는 시기가 똑같거든. 어떻게 하느냐? 전주를 들어볼게요. 노래를 딱 틀잖아요. 노래를 딱 틀면 파도 소리가 들려요. 파도 소리가 끝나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. 그 음악을 듣고 행님을 하는 시점을 알아야 돼요. 보세요. 아이고, 전주가 나와요. 파도가 딱 칩니다. 파도 소리 들리죠? 그러면 짝다리를 딱 짚고요. 어깨에다 힘을 탁 주세요. 그리고 껌을 씹으면서요. 잘 들어요. 행님, 행님, 행님. 요걸 할 거예요. 잘 들으셔야 돼요. 파도 소리가 나고 음악이 시작돼요. 드럼 소리가, 북 소리가 두둥 두둥 나와요. 그럼 짝다리를 짚고 흔들고 있다가 따단 딴 따단 행님, 딴 따단 행님, 따단 딴 따단 행님. 요 세 번을 해야 돼요. 다시 할게요. 파도 소리 들린 다음에 북 소리가 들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? 입으로 같이 따라하세요. 시작. 따단 딴 따단 행님, 딴 따단 행님, 따다딴 따단 행님. 그렇지. 요걸 전주에서도 할 거고 일 절 끝나고 간주에서도 할 거예요. 알겠죠? 네.
부산 형님 다 죽었어요 지금. 그 유튜브 보시면 조폭들이 양아치 나훈아 패거리 세 명이고 조폭들은 열대 명인데 나훈아가 다 때려 눕혀요. <laughs> 이렇게 있고. 한번 해볼게요. 처음부터. 알겠죠? 자, 아 재밌어 이거. 행님만 잘하세요. 행님만 일단 지금은. 파도 소리 짝다리 짚고 흔들어. 잘 들어. 아, 준비. 딴 따당 행님. 딴 따당 행님. 딴 따당 행님. 자, 이제 노래할 겁니다.